오늘부터 에임 연습합니다. 이 새끼 뭔데 갑자기 이러냐고요? 안녕하세요, 사람입니다. 아무튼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정말로 그냥 에임 연습하고 싶어서요. 그리고 에임 연습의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냥 게임을 잘하고 싶어서. 롤이면 모를까 에프피에스는 정말 거의 해보지도 않은 게임이었기 때문에 저번에 발로란트를 시작하면서 거의 뭐 처음으로 에프피에스 게임에 빠져들었어요.
저번에
근데 좋아해도 이게 에임이 있다건데. 아무튼 이런 이상한 에임을 고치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게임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에임 연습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에임
영상이 올라간 오늘부터 약 사십 일간, 그리고 하는 김에 뭐 여러가지 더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덤으로 다이어트까지 끼워서 사십 일간의 변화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그 사이에도 영상은 올릴 거예요. 아무튼간에 쇼츠로 올라가는 이 영상을 보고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도록 최대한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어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편집 실력은 개 병신이지만 그래도 뭐 영상 내용이라도 재밌어야겠지? 아무튼 지금까지 에임 연습을 하고 싶은데 그거 하나만 하기는 뭐해가지고 다이어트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고 싶은 박매랭이었습니다. 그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만 끝.